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 모두를 불러주사 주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또 주께 기도함으로써 저희의 눈을 밝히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무엇보다 귀한 저희 가정들, 모든 가정들이 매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이 주의 진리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또 부모와 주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 어린 자녀들이 굳게 지혜롭게 튼튼하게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에게 주시는 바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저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신명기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clears throat> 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서 말하기를 내가 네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아버지, 아버, 어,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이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강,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죄가 죽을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가정을 지키는 세 가지 덕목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세 가지 덕목입니다. 예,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남녀, 남녀 관계에 대한 어, 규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묵상해 보면 이 사랑이란 단순히 마음으로 느끼는 어떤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번 맺어진 관계를 지키고 보호하고 관리해야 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사랑과 가정을 지켜내기 위한 세 가지 조건으로서 상호 신뢰, 상호 신뢰와 또 성적인 순결과 또 서로에 대한 책임의식이라는 이 세 가지 덕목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사랑과 가정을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는 상호 신뢰 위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신뢰를 깨뜨리게 되면 사랑이나 가정이나 이게 세워지지가 않고 유지되지도 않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아내를 맞이하고서 결혼하고 장가를 갔는데 첫날 밤을 치렀는데 아내, 아내의 처녀성을 의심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이슈를 제기하는 그런 경우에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다름 아닌 신뢰의 문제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신뢰를 훼손하는 행동을 했을 때 모든 것을 잃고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신부의 처녀성 문제가 이슈가 되는 날에는 둘 중 어느 하나는 죽거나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만일 여자가 처녀가 아닌 것으로 판명되면 성읍 사람들이 여자를 끌어내서 돌로 쳐 죽여야 하고요. 반대로 남자가 여자에게 누명을 씌운 것으로 판명이 되면 남자가 은 일백 세겔, 일백 세겔을 여자의 아버지에게 벌금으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평생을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은 한 세겔이 얼마만큼이냐? 성인 남자 사일치, 사일치 품삯이었으니까 어, 일백 세겔이면 사백 일치 품삯에 해당합니다. 남자 집에 이 기둥뿌리를 다 뽑고 어, 다른 데서 빚까지 내, 내야만 갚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출혈입니다. 여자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거짓 누명을 씌워서 어, 이렇게 모함한 그 죄에 대한 대가가 이렇게나 가혹합니다. 이렇게 신부의 순결 문제에 대해서 여자의 잘못 여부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남자의 잘못까지도 함께 따져서 중한 벌을 내리는 것은 단순히 이 순결 문제가 아니라 이, 이 일이 가정을 세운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뢰, 신뢰를 무너뜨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아, 이 처녀가 잘못을 했다면 이것은 남자를 속인 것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요. 또 반대로 남자가 여자에게 누명을 씌웠더라도 마찬가지로 서로 간에 신뢰가 무너지면서 가정이 정상적으로 세워지기가 어렵습니다. 요즘 중국에서는 친자 확인 유전자 검사가, 친자 확인 검사가 굉장히 많이 유행하고 있다고 하죠. 검사 결과는 놀랍게도 거의 절반 정도가 친자 불일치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물론 의심스러우니까 검사를 하겠지만 절반 정도가 불일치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숫자죠. 친자 불일치로 나, 결과가 나오면 당연히 이혼할 수밖에 없겠, 없겠고요. 반대로 친자 일치로 결과가 나온다고 해도 어떻습니까? 여자 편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남편에 대한 아내 신뢰가 무너지면서 이혼에 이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죠. 이렇게 서로의 신뢰가 무너져서 어떻게 가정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남자가 만, 남녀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 이룸에 있어서 서로에 대한 신뢰만큼 중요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서로를 기만하는 것이 없어야 하고요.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뒤통수 때리고 배신하는 일도 없어야 합니다. 처녀가 총각에게 자신의 과거사를 속이는 일뿐만 아니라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겠고, 총각이 또 처녀에게 누명을 씌워서 치워버리고 새장가를 가려고 하는 악한 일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신명기 율법의 의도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정직과 신실함이라는 기초 위에 세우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적인 결혼관이나 또 남녀관계에 대한 어떤 성경적인 가르침이 단순히 시대에 뒤떨어진 낡은 관습에 불과하다고 믿는 젊은이들은 오히려 그런 젊은이들이 자유롭게 마음 내키는 대로 만나고 관계를 갖지 않습니까? 그, 그 젊은이들은 오히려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게 됩니다. 우직하게 성경적인 가르침을 따라서 만나고 사귀고 결혼할 때 건강하고 안전하며 반석과도 같은 그러한 가정을 세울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과 후세들에게 이런 성경적인 가정관 또 어떤 남녀관을 반드시 가르쳐야 합니다. 둘째로, 사랑이 유지되고 가정이 지켜지기 위해서는 성적인 순결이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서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이십삼 절 이후에서는 누군가와 약혼한 처녀가 다른 남자와 동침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처리하라고 하였습니다. 약혼한 것도 결혼과 동등하게 취급하였습니다. 이것이 만약 성읍 안에서 일어난 일이면 남자 여자를 모두 함께 죽이고, 성읍 밖 들판에서 일어난 일이면 여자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으니 남자만 죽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율법은 이렇게까지 성적 순결을 중요시할까요? 왜 하나님은 목숨까지도 빼앗는 그러한 가혹한 율법을 주셨고 성경에까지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오늘날의 사고방식으로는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에게 있어서 개인의 자유와 자기 자신의 만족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겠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만족보다는 가정과 공동체를 건강하게 지, 지키는 것이 더 우선적인 가치여야 합니다. 그리고 성적인 타락이야말로 가정과 사회를 깨뜨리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한국에서 이혼 사유의 대부분은 성격 차이로 이렇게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 내막을 알고 보면 이혼 사유의 절반은 배우자의 불륜 때문입니다.
그 다음이 경제적인 문제이고요. 그 다음이 성격적인 문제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람의 몸은 성욕을 가지고 태어났고 섹스를 즐기도록 만들어져 있다. 그러므로 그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몸에 좋은 것이다. 그런데 왜 도대체 왜 그런 자연스러운 욕망을 억지로 막으려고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에 식물은 배를 위하고 배는 식물을 위하나 하나님이 이것저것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며 주는 몸을 위하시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적인 자유를 누리는 것을 유명했던 고린도 사람들의 말이 음식물은 위에 좋은 것이고 또 위 또한 음식물을 원한다. 즉 먹는다는 것은 사람 몸에 지극히 자연스럽고 건강한 일이 아니냐. 성생활도 똑같지 않느냐. 성생활은 우리, 우리 몸에 쾌락을 주는 것이고 우리 몸도 쾌락을 원하지 않느냐. 그러니 자유롭게 남녀 간의 관계 갖는 것이 뭐가 문제냐 이런 것이죠. 사람이 성관계를 갖는 것이 마치 음식물을 먹고 소화하는 일과 마찬가지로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를 억제하는 것이 어, 부자연스럽고 해롭다라는 그러한 주장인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현대인들도 어, 똑같은 말을 합니다. 어, 낙태 옹호론자들, pro-choice group이라고 하죠. Pro-choice group, 낙태 옹호론자들이나 동성애, 동성연애자들이 백악관 앞에나 또 어, 여러 호주의 예, 시드니에서 모여서 내 몸은 내 것이다. 내 몸을 가지고 어, 어떻게 할 것인지는 내가 선택하겠다. 이런 피켓을 들고 데모를 합니다. 어, 이렇게 사람들이 식물은 배를 위하고 배는 식물을 위한다는 그러한 어, 주장을 하면서 자신들의 어, 뜻을 관철하고 하고자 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저것 다 폐하신다고 하였습니다. 본질적으로 몸은 음란을 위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는 것이고 주는 몸을 위하여 있기 때문입니다. 내 몸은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한다는 저들의 주장은 틀렸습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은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것이고요. 나를 하늘같이 의지하고 있는 가족의 것이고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는 배우자의 것입니다.
사랑은 배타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도, 나 한 사람만을 바라보는 배우자의 사랑도 나와 한 몸을 이루고 나와 더불어 순결하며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야 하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나, 나의 배우자도 나의 순결을 요구할 권한이 있고 하나님께서도 나와 나의 순결을 요구하실 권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신앙을 유지하고 건강한, 건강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순결해야만 합니다. 셋째로, 온전한 사랑을 이루고 온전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남녀 간의 성적인 관계 이후에 서로에 대한 책임을 요구합니다. 이십팔 절은 서로에게, 서로에게 약혼하지 않은 남녀가 만나 혼전 성관계를 하다가 들키게 되면 남자는 여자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벌금으로 내고 바로 혼인관계에 들어가야 합니다. 미혼인 남녀 간의 성관계에 대한 책임을 주로 남자에게 많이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처녀의 아버지가 자기 딸을 내주기를 거절하면 남자는 배상금으로 은 오십 세겔을 지불한 후에 결혼을 포기해야 합니다. 구약의 율법이 남녀 간의 문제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여자에게 불리하게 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묻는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은 남자에게 주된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신명기 율법은 미혼 남녀 간의 성관계 이후에 남자가 여자에게 대한 책임을 지는 방식으로 그 당시에 이 자유분방한 성윤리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비록 순간적인 감정으로 불장난을 시작했지만 임신을 해서 아이라고, 아이라도 생겼을 때 남자가 나 몰라라 하고 도망가고, 어, 하는 그런 일을 방지함으로써 처녀를 보호하기 위한 그러한 율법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철없는 젊은이들이 한때 감정으로 불장난을 했다가 임신이 되고 남자, 남자는 무책임하게 도망가 버리고 어린 여자가 모든 책임을 떠안고 평생 동안 미혼모로 살거나 혹은 낙태를 통해서 태아를 죽이게 된다든가 이런 일이 숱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구약의 율법이 제시하는 방법이 오히려 얼마나 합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건강한 해결 방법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Pro-choice 그룹, 낙태 옹호론자들, 이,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미혼모들의 고통과 불행을 어떻게 방관하느냐, 내버려 두느냐 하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러나 미혼모의 불행을 덜어준답시고 낙태를 합법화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이 죄업을 쌓는 것보다 차라리 법적으로 이 태아에 대한 친부의 책임을 명문화하는 것이 훨씬 더 성경적이고 도덕적이고 건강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만약 이 일이 벌어졌다면 비록 조금 어려도 법적으로 부부관계를 맺게 하고 철부지 젊은이들의 부모들이 경제적인 지원을 분담해서라도 둘이 함께 스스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해결책입니다. 아무리 어린 나이일지라도 이성과 한 몸이 되는 것은 곧 상대방에 대해서 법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러한 의식을 갖게 해야 합니다. 그런 책임의식도 없이 함부로 성관계를 하는 것이야말로 이건 사람이 아니라 짐승 수준으로 추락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비하할 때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개자식, 개망나니, 개수작, 개차반, 개지랄, 개망신. 저는 아직 절반밖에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 개, 개라는 말을 거기다 붙이는 거죠. 저희 집에 개를 키우질 않지만 저는 개를 참 좋아합니다. 개가 얼마나 영특하고 말도 잘 듣고 충성스럽기까지 하고 얼마나 예쁜 동물입니까? 근데도 왜 하필이면 상대를 비하하고 욕할 때 이 개를 들먹일까요? 듣는 개한테 미안하게. 왜 그럴까요? 이것은 개가 갖고 있는 딱 한 가지 결점 때문입니다. 이놈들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교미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수개가 아무데나 씨를 뿌려놓고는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개자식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좋고 능력도 있고 괜찮은 사람인데 때를 가리지 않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이성에게 성적을, 성적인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이 세상에는 아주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뭐라고 불러야 합니까? 일 저지르고 저지르고 책임지지 않는 것은 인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도 아니고 낭만도 아니고 짐승의 발정일 뿐입니다.
우리 소중한 어린 자녀들에게 반드시 성경적인 성교육을 시키기, 어, 시켜야만 합니다. 성교육을 시키지 않았다면 아무리 잘난 자식이라도 아직 중요한 것을 못 가르치는 것입니다. 지가 알아서 터득하겠거니 어떻게 아빠가 부모가 그런 걸 가르쳐, 예, 창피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사고치고 나타날지 모릅니다. 젊은 남녀가 서로에게 빠지게 되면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현실 문제에 부닥치게 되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숨고 도망가고 더 큰 죄를 짓게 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 아니, 소중한 사랑일수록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이 사실을 어렸을 때부터 일깨워줘야 합니다. 우리는 가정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것은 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잘 알지만 세상, 세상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식들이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도록 늘 기도해야 합니다. 다음 주말에 아버지 학교가 시작됩니다. 주위를 한번 널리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걸리는 애아빠나 또 예비 아빠가 있거든 지금이라도 설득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큰 교회에 아직까지 등록자가 다섯 명밖에 없다는 것이 이건 다 모두가 다 완벽한 아빠들이기 때문인가요? 예. 예. 제가 봐도 참 좋은 아빠들이 맞습니다. 맞는데요. 예, 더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나를 어떠한 자로 어떠한 사람으로 세우셨는가를 더 많이 깨닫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모든 가정의 기초를, 기초를 든든하게 세우시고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묵상하시면서 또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